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리 유리 재미 재미 유리 유리 유리티비의 유리입니다.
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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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디의 재미입니다.
오늘은 재미가 제 동생이에요, 여러분. 우! 오늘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액괴에다가 액괴 두 개에다가 섞어 한번 이 shaving foam을 섞어볼 거예요. 서우 제대로 해. 자, 그럼 해볼까요?
네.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나가둘게요. 액괴도 보이기, 액괴도 보이기 위해서. 옆으로 가. 제대로 해. 어? 제대로 안 하면 언니가 같이 안 놀아줄 거야. 너 혼자 해.
아, 싫어.
그러니까 제대로 해. 자, 저는 이 액괴랑 그다음에 이 액괴에다가 한번 섞어볼 거고요.
저는 저는 이 액, 저는 이 액괴랑 이 액괴 먼저 볼 거예요.
얘는 섞을지 모를지 잘 모르겠어요. 서우는 이 액괴는 그냥 보여주는 거고요. 저도 이 액괴는 그냥 보여주는 거고 여기에만 섞을 거예요. 섞을게요. 이거 이 쉐, 얘가 shaving foam이에요.
이거 여기에다 섞을래요. 엄마 아빠 거예요.
빌렸었어요. 엄마 아빠가 써도 된다고 해서.
빌려줬어.
자,
전 너무 많이 하잖아.
자, 섞겠습니다.
난 지금 섞고 있어.
섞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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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촉감 너무 좋아요. Shaving foam.
이거 비, 이거
<laughs> 신서우. 바닥에 내려놓고 해서야.
아니 이거 생크림 같아 왠지.
어, 그니까 촉감 완전 좋아요.
언니 액괴가 하얀색으로 되지. 언니는 원래 하얀색이야.
이러면은 양이 많아진다요, 여러분.
맞아요.
양도 많아지고 완전 폭신폭신해져요. 첨사면토보다 더 폭신폭신해져요. 어, 근데 주의할 점은 손에 달라붙는다는 거예요.
맞아요. 나는 손에 안 달라붙어.
손에 달라붙는 액괴는 좀 손에 달라붙어요.
맞아.
제가 처음에 이 액괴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손에 달라붙어가지고 좀 그랬는데 그래도 제가 엄청 좋아하는 액괴에다가 넣는 거라서 이 액괴를 선택했습니다. 이 액괴는
언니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
어?
언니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
서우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내가 더 많이 넣었는데 제가 더 많이 넣었거든요. 언제? 뭔? 근데 서우는 이런 shaving foam 넣은 액괴가 아니라서 그런가 봐요. 자, 서우는 그럼 이 액괴를 말고 다른 액괴 하겠습니다. 아니 그 액괴 말고 언니 액, 언니 액괴 해볼게요. 언니 액괴. 서우 그거 만지지 마. 순서 너 그거 만지기만 해봐. 언니가 영상 같이 안 찍어줄 거야.
만졌는데.
음, 언니 너랑 영상 같이 안 찍어.
안 돼, 찍어.
싫어.
찍어.
싫어.
안 할 거야, 다음에.
진짜?
어.
자, 서우는 이 폼폼이에다가 섞어봐. 알겠지? 이 액괴 서우, 서우한테 줄게, 언니가. 자,
너무 조금해, 양이.
그니까 거기다가 shaving foam을 넣으면 양도 많아진다는 말고 느낌도 좋아진다는 말씀. 유나도 shaving foam 더 넣어볼게요. 여러분, shaving foam 넣는 모습 보여줄게요. 봐봐요. 봐봐요. 눈이 내려요. 완전 눈이 내려요죠.
언니.
그쵸? 대박이에요.
언니, 이거 봐봐.
음.
언니, 이거
여러분, 여기는 저희 집이에요.
맞아요.
참고로 이건 친구가 아니에요. 가족입니다. 제 동생이고요. 아! 언니예요, 제가. 여러분. 알겠죠? 손에 달라붙도 안... 내 손이 하얗게 됐어.
언.
빅 사이즈로 만들었어.
아!
Big size. Big size.
아!
Big size. 서울 빅 사이즈야. 엄청 큰 사이즈. 더 크게 만들어볼까요? Shaving foam 더 넣을게요. Shaving foam 오늘 다 쓸 것 같은데.
그럼 엄마한테, 엄마 아빠한테 혼나는 거 아니?
아니에요. 다 안 쓸 거예요. 조금만 쓸 거예요. 이만큼만 쓰고 이제 그만 쓸 거예요, 저. 진짜로 그만 써야 돼요. 엄마부터 혼날 수도 있어요. 서우 더 넣을 거야?
나 두 번밖에 못 넣었어.
하나, 둘, 됐어. 안 돼. 만신창이 됐어요. 아, 또 내 손이 하얗게 됐어.
나도.
아니.
언니, 나도.
서우 빨리 섞으세요. 서우 섞어주세요. 아!
손이 달라붙었어.
아, 좀 이, 이 빅 사이즈는 돼야지. 빅 사이즈는 돼야지.
아, 이상해. 느낌이 이상해.
어, 아직 shaving foam이 남아있어요. 완전 거품도 완전 잘 되고 기포 소리는 안 나요, 잘. 야! 너 거 가져갈게, 이거. 이거 너 거야.
아.
이거 너 거야. 이거 너 거 shaving foam이고. 책상이 하얀색으로 됐어요. <laughs> 하얀색 액괴를 만져서 하얀색으로 됐어요. 아니 근데 내 손도 하얀색으로 됐어. 하얀색 액괴를 만진다고. 어, 너무 녹았나봐 얘가. 응, 응, 응. 여러분 근데 얘 이 통에 안, 이 통에 안 넣어질 것 같은데? 이 통에? <laughs> 이 통에 무조건 안 들어가요. 어, 어떡하지? 빅 사이즈 통에 넣어야겠다. 이거 막 숙성시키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숙성시켜서 만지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느낌이. 진짜.
저는 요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우 완성됐나요?
네.
오, 서우 보여주세요. 와, 서우 거.
연아과도 보여주세요.
아, 서우 거래. 서우 거래. 제 친구가 서우, 제 친구 이름이 서우고 있고요. 그리고 어, 어떤 애가 유나도 있어요. 알겠죠?
요나, 요나 해보세요.
유리.
아, 요리 해보세요.
네, 쭈. 아! 쭈. 완전 보여줄게요. 덩치가 이만해요. 와, 빅 사이즈. 완전 빅 사이즈예요. 야! 얘 어떻게 넣어?
예? 얘 손 어떻게 넣어? 야.
여러분, 잠시만요. 넣는 경우도 볼게. 어? 왜? 어? 잠시만, 나 손에 묻은 액괴 좀 떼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손 빨리 꺼.
안녕.
언니 손에 묻은 액괴 좀 뗄게.